여러분은 이 세상에 진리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진리는 개인적인 의견이나 선호하는 것이 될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 진리는 상대적인 것일 수 있는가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과학적 상대적인 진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파에 앉아있을 때 우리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같은 시간에 지구는 적도에서 시속 천백 마일의 속도로 회전하고 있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지구와 함께 아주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이런 종류의 상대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한때에는 진리가 존재하는가에 대한 답이 아주 명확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어떤 분들은 내가 생각하는 진리가 비록 다른 사람들과 모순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참 진리라고 주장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진리도 맞고 다른 사람이 주장하는 진리도 맞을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서로 모순이 된다 할지라도 서로 진리로 인정할 수 있다고 말을 하죠. 그러나 이것은 진리라기보다는 각 개인의 의견이나 소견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옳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이런 진리의 잘못된 개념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정해야 한다고 강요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백인 여성이 스스로 흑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은 자신을 흑인이라고 소개하였죠. 실제로 얼굴을 드러내기 전까지 모든 사람은 그녀를 흑인이라고 믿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전 미국 흑인 지위 향상 협의회의 지도자로 추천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겉모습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흑인이라고 느낀다는 이유로 자신을 여전히 흑인이라고 주장합니다. 네덜란드의 육십구 살의 한 남성은 자신의 법적 나이를 사십구 세로 바꾸어 달라고 법원에 청원을 넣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사십구 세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일상적인 삶에서 염색체와 신체의 모든 부분이 명백하게 남성으로 판단되는 남성들이 그들 스스로를 여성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수의 어린 소년들까지도 그와 같은 주장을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겉으로 나타나는 모든 현상과 모습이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여성들이 그들 스스로를 남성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어린 소녀들이 그와 같이 주장을 하죠. 그들은 자신들의 신체가 보여주는 성별과는 다른 성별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육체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자신들이 느끼고 있는 성별이 진짜 성이라고 주장하죠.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느끼는 대로 무엇이라 말하든 간에 우리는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느 한 동영상에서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인 코카서스계 미국인 한 남성이 워싱턴 대학교의 학생들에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 남성은 청중들에게 자신을 중국인이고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여성임을 인정해 줄 수 있는가를 질문했습니다. 일부는 주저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모습과 전혀 다른 사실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누구도 그 남성에게 지금 말한 것은 하나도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그 누구 한 사람이라도 그 남성이 말한 것은 하나도 사실이 아니라고 말했다면 그것을 말한 사람은 무례하거나 편협한 사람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오늘날에 널리 퍼져 있는 진리의 개념, 즉 당신에게는 진리이지만 내게는 진리가 아니다라는 상대주의적 개념은 우리를 너무도 당황스럽게 합니다. 그것은 겉으로 보여지는 너무나 명백한 모순을 우리들에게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러한 진리의 개념은 우리로 하여금 현실과 상식 그리고 사실 등을 부정하도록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결국 우리의 삶을 진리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우리 자신들에게 맞추는 일입니다. 이성과 논리를 가지고 있는 인류에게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도록 요구하는 것은 아주 곤란하고 난처한 일이죠. 이것이 아주 비현실적인 것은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분명하게 판단하고 생각하기 위해 감정에서 독립된 보편적인 진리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세 길을 잃게 되죠. 따라서 우리 삶에는 반드시 진리가 있어야 합니다. 어느 누군가가 북쪽을 가리킨다면 우리 모두는 똑같이 북쪽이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그 누군가가 무엇을 더 선호하거나 무엇을 다르게 느끼거나 혹은 무엇을 더 충실하게 믿든지 상관없이 말이죠. 사실 진리의 근원을 보면 진리는 실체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야기나 진술 또는 믿음은 실체와 부합할 때 진리가 됩니다. 예를 들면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하거나 혹은 지구와 달이 똑같이 생겼다고 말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이죠. 그것은 실체와 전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모든 교육의 목적의 대부분은 진리 추구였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모토는 베리타스였죠. 그것은 라틴어로 진리를 뜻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진리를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교육은 진리 추구에 대한 것이어야 한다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다면 즉시 그는 누구의 진리를 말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될 것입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은 나만의 진리 혹은 그것은 나한테만큼은 진리라고 말을 하거나 또는 그것은 당신만의 진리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마치 진리가 단지 개인적인 의견이나 개인적인 관점의 문제인 것처럼 말을 하죠. 이천십팔 년 골든 글로브 시상식에서 오프라 윈프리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만의 진리를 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가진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라고 말이죠. 물론 우리는 우리 자신만의 경험 그리고 우리 자신만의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에 있어서는 당신만의 진리 또는 나만의 진리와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진리만이 존재하죠. 그 진리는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도 진리여야 합니다. 당신만의 진리를 인정하는 데 있어 또 하나의 문제점은 만약 당신만의 진리가 진리라면 그 진리를 믿지 않거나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틀린 것이 되어버린다는 점입니다. 즉 다른 사람들은 비진리를 믿는 사람들이 되는 셈이죠. 이것은 상당히 자기 중심적인 사상입니다. 또 이것을 긍정적이고 진리지향적인 메시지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문필가 바이런 타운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당신만의 진리는 모두가 공유하는 상식의 개념을 손상시키고 있다고 말이죠. 따라서 진리는 상대적일 수 없습니다. 만약 상대적인 것이라면 그것은 이미 진리가 아닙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어떤 이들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진리는 없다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진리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결국 진리가 없다는 것이 진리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죠. 심지어 당신만의 진리가 다른 것들과 모순이 된다 할지라도, 거짓이라 할지라도 당신만의 진리와 의견은 모두 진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는 의견이나 선호하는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진리는 주관적이거나 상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 동의하는 의견의 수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진리는 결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이기 때문이죠. 핸더슨 신학대학교 김에스더였습니다.